안녕하세요. 리리 코코맘이에요. 코코맘이 오늘 캔디를 받으러 왔어요. 와, 150개의 캔디. 총 2700개의 캔디를 모았는데요. 지팡이 사탕은 1시간에 한 번씩 받을 수 있더라고요. 그냥 수시로 시간 되면 들어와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캔디 상점으로 가야죠. 2700개라 이 모든 걸 다 살 수 있습니다. 오, 엘프테일즈. 오, 썰매. 차오도 사고, 차오도 사고. 다 샀어요. 와, 신난다. 100캔디가 남았네요. 차오부터 볼까요? 오, 크로바가 2개다. 오, 별이 2개야. 좋은데요? 이게 에버그린이었나? 그때 이 차오, 그리고 진저브레드 차오. 너무 예쁘죠, 둘 다. 그럼 테일즈 받아볼까요? 여기 있다, 테일즈. 엘프 테일즈. 따란. 오, 예쁘다. 예뻐요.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 제대로 나는데요. 똑같겠죠, 달리면? 오, 꼬리 돌아가는 거 똑같고요. 이제 호버보드, 산타 썰매 호버보드. 따란.
와우.
오, 이렇게 큰 썰매를 호버보드로. 오, 이게 지금 눈송이가 썰매에서 나오는 거죠. 와, 너무 이쁘다. 근데 이거 엄청 크네요. 생각했던 것보다. 커, 커, 커. <laughs> 이게 그리고 뭐라 그래야 되지? 호버보드는 약간 이렇게 떠도 좀 더 위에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좀 크기가 있어서 그런지 바닥에 좀 붙어요. 그래갖고 이게 떠 있는데도 불구하고 바닥을 붙어서 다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엘프 테일즈. 옷도 너무 이쁘고 산타 소닉이 산타 썰매를 타볼까요? 오, 얘 잘 어울린다. 얘가 더 잘 어울린다. 멋있어요, 멋있어요. 썰매 호버보드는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거는 꼭 장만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